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곳 장소는 어, 연천군 어, 백학면 구미리 땅굴과 연관된 어, 일땅굴에서 발원한 어, 땅굴이 어, 세 갈래로다가 뻗었다고 생각을 해요. 일땅굴 밑으로 해가지고 어, 첫 번째 라인, 두 번째 라인, 세 번째 라인인데, 두 번째 라인이 이 옆쪽으로 몇 킬로 떨어진 백학면 구 밀리미터 라인 쪽이고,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이쪽 어, 노곡교회 쪽 라인인데, 어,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요 시추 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얘기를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라인이 백학 저수지 쪽으로 간 세 가지 라인입니다. 그래서 라인이 이렇게 양쪽으로 부채살 모양으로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뻗어나가는 북쪽에서, 그리고 일땅굴이 발견된 그 밑으로 해서 왔다고 보여집니다. 어, 이따가 탐사를 통해서 정확한 거는 어, 북쪽의 방향타를 좀 가-, 찾아가 보기로 하고, 자, 이곳은 어, 과거에 어, 우리 고 이창근 단장께서 작전을 어, 실시를 했던 지역인데, 아, 이곳의 유래를 보게 되면 이 건너편에 사시는 어, 장로님이 계셔요. 근데 그때 당시에 집사님이었다고 얘기를 해요. 어, 교회를 다니시면서 새벽 기도를 다니시면서, 근데 이 교회에서 어, 성도님들과 목사님이 어, 새벽에 기도를 하시다가 지하에서 드륵거리는 땅굴 파는 소리를 듣고 어, 제보를 했던 그런 지역이고요. 어, 그래서 어, 이창근 단장이 제보를 받고 이곳에 시추를 해놓고서 어, 인근 숙소에 가서 어, 자는 시간에 이 교회 건너편에 있는 집사님이 새벽 기도를 가기 위해서 지나가시다가, 이 앞으로 지나가시다가 여기에서 시추해 놓은 구멍에서 요란한 기계음이 들려가지고, 요란한 기계음이 들려서 음, 거기에 에, 가서 어, 구멍 뚫어 놓은 곳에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밑에서 기계 소리가 요란하게 나면서 밑에 불빛이 왔다 갔다 하더라. 아, 이런 제보를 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 시추한 어, 기, 깊이는 대략적으로 제가 탐사를 해보니까는 한 오십 미터 정도 나와요. 그래서 사십팔 미터 정도 나온다라고 어, 전에 이창근 단장 계실 때에 얘기를 했더니 어, 시추가 사십팔 미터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오십 미터 전후에 땅굴이 지나가는 것으로 거의 확실시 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이곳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요곳의 땅굴의 분포도를 한번 탐사를 좀 에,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어, 제가 땅굴 작전을 한다 그러면 백학면 구 밀리미터 땅굴 작전과 이곳 작전을 에, 적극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여기는 물이 많이 나오는 모양이죠?
뭐 많이 나온다고 듣지는 않았는데 조금 나온다라는 이야기는 들은 바가 있어요. 근데 에, 그렇게 이용을 해서 뭐 잔디밭에 물 주고 하는데, 예, 코드를 꽂아야 됩니다.
지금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안 나옵니다. 지금 코드를 뽑아 놨어요. 어, 요 탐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곳에 세 개 라인이 지나갑니까?
아니요.
그러면요.
어, 제 기억에 대여섯 개 됐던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예. 세 개 라인, 두 개 라인은 단거리 갈 때 써먹고요. 보통 장거리는 여러 개를 가야만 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탐사해보면 실질적으로 여러 개가 가고요. 자, 탐사를 해볼게요. 여기 바로, 바로 돕니다. 자, 여기서부터 풀려요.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열, 열려 있고요. 공간 열려 있어요. 공간 열려 있고, 이쪽으로서 묶이고, 이쪽으로 가서 묶여 있죠? 자, 이, 이 우물 시추원 자리가 아까 뭐라고 그랬었습니까? 우물 시추원 자리의 밑에 에, 공간이 불빛이 왔다 갔다 있다 했죠.
야, 어, 열렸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안,
다 지금 메워져 있잖아요.
아, 메워져 있네요.
예, 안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로 가면 벌어지죠?
음,
자, 벌어져서 자, 이쪽으로 갑니다. 자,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닫혔고 이쪽으로 열렸고, 자, 이쪽으로 가면서 자, 이쪽에도 또 닫히네요. 닫히죠? 이쪽으로 오면서 열리고 열리고 이쪽으로 가면 닫히고 이쪽으로 역, 열리고 이쪽으로 닫히고, 그죠?
네. 열리고. 아, 요 부분만 막아놨나요? 네.
또 가면
또 열리고, 이쪽에서.
자, 이쪽 열리고, 그죠?
예.
어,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지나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이쪽으로 닫히고 이쪽으로 열리고 닫히고를 하면서 자, 이쪽으로 여기서 열립니다. 자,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쪽에 라인이란 얘기죠.
아, 그렇네요.
자, 이쪽으로 가면은 자, 여기서 막히죠. 자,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자, 이쪽으로 막히고, 결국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예?
아, 예.
가다가 이쪽에서 막히고 일로 우회를 했다는 얘기죠.
아, 우회를 하고.
우회를 이렇게 가서 가다가 여기서 막히고 이쪽으로 열린 다음에 이쪽으로 도는 거예요.
음.
우회시키는 거예요.
아, 아, 아.
우회를. 자,
그러니까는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아,
이렇게 열리죠? 여기, 여기까지 이제 닫히는. 자, 그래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요렇게 오면서 요렇게 오면서 요렇게 우회시킨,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네요.
우회시킨. 예.
여기가 발각이 되니까 여기를 메꿔 놓고,
네. 요 근처를 다 라인을 메워버린 거죠.
어, 넓게 메꿔 놓고.
그렇고 거기서 오면서 이렇게 우회해서 요로 옆구덩이로 옆 라인하고 갖다 붙여버리고 한 그런 상황입니다.
아하.
예. 라인이, 라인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아, 요 일대를 지금 메꿔 놨네요.
예, 요게 정중앙이 아니고요.
네.
어, 약간 옆구덩이 찍 찔렀어요.
아, 정중앙은 어디예요?
이 라인을 보면은. 정중앙은 이쪽에 정중앙이지, 원래는.
아, 그래요.
예.
어, 그러면은 지금 이 교, 교회 안쪽으로는 몇 개 라인이 지나가는지 한번 알 수 있어요?
그 안에 탐사를 하면 되는데, 일단은 저쪽에 하나가 있는 거고, 여기 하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두 개.
자, 이쪽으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자, 자, 여기에서 요거는 우회시킨 라인. 자, 여기서 나오네요.
세 개째.
예. 자, 여기 한 이 미터대 정도 돼요.
아, 요, 저기, 꽃갈.
예. 이 미터대 정도 되는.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열려서 간다고 보면,
어.
자, 여기. 자, 요렇게 열려서. 그러니까 요렇게 와서 오다가 꺾어서 요렇게 해서 요놈하고 연결시킨, 옆 라인하고 연결시킨 그런, 음, 부입니다. 자, 요렇게 보면은, 자, 여기까지 요렇게 해서 라인이 하나가 지나가고, 결론 세 개죠. 하나, 둘, 세 개, 도로끝까지.
예, 예.
자, 자, 여기 오네요. 여기 네 개. 꽤 넓어요. 이 미터대입니다. 깊이 오십, 오십, 오십. 오십이 조금 안 돼요. 오십. 오십이 조금 안 되는 거로. 자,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지. 네 개죠?
네, 네.
자, 여기 오네요. 여기. 꽤 넓어요. 이 점 이 미터, 삼 미터가 다 돼. 오십, 오십, 오십이 조금 안 돼. 다섯 개.
여기는 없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라인인데 저쪽으로 아마 하나 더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도로 쪽으로 어, 한번 보실래요?
예, 도로로. 그래서 예, 그건 탐사를 해보도록 하고. 예. 반대편에 있다 없다를 결정을 안 졌기 때문에. 자, 여기, 그죠? 라인이. 예, 여기 끝나고. 여기, 여기 이제 다섯 개짜리예요.
네, 다섯 개째.
예. 요 건너에 하나가, 한두 개가 더 있을 수 있으니까 나오네요.
어, 나와요. 여섯 개째.
오, 싱크홀 생겼네. <laughs>
어, 표정은 또 있네요.
자, 방향을 한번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보고 저쪽에서 한번 방향이 어떤 쪽으로 오는지. 이렇게 가네, 이렇게. 그죠? 더 가서 해볼까? 이렇게 여기서 아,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자, 요 방향으로 이렇게 딱 에스케이 에너지 쪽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열려 있는 걸 보여주면서 오시네요.
네. 자, 이렇게 보면은 우측으로 메어지고 이쪽으로 메어지고 그러면서 열리는, 열린다는 거는 밑에 공간이라는 거를 증명하는 거예요. 물이 있게 되면 이게 이렇게 보면 출렁출렁하면서 물이 차 있는 현상인데 이 공간이 열리죠, 확실하게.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열려 있습니다. 깊이는 대략적으로 오십 미터 정도 되고요. 어, 폭은 대략적으로 한 이 미터대 중반 정도, 이 점 몇 미터, 이 점 삼, 이 점 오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그 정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여섯 개 라인이 잡히는 거네요.
네, 여섯 개 라인입니다. 여기까지.
자, 그럼 북, 북쪽이 저쪽이죠, 뒤쪽.
아, 여기, 여기가 다 북쪽이라고 봐야죠.
예, 북쪽 방향에서 내려오는 거를 이제 추적을 해보는.
여기가. 예. 네, 여기에서 지금 이제 요 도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서 이, 여기에,
네.
라인이 저기 저 제일교회 뒤에 산 있는데 이쪽 방향이네.
예. 그죠? 이 도로가 우리가 가다 보면 이 산은 모퉁이를 돌아서 이렇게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서 어, 좌표를 찍어 봐야 돼요.
또 만나는 장소.
여기 좌표를 찍고 중간 좌표 찍고 저쪽 좌표 좌표 좌표를 몇 가는데 찍어서 그걸 일직선으로 이었을 때 이제 일관성을 보는 거죠. 찾아서.
자, 이제 교회를 떠나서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을 하면서 아, 지금 도로 쪽으로 한 라인이 있는 거죠, 지금?
네.